이제 남미륵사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이제 세계 불교의
부처와 중생이 둘이 아닌 하나라는 뜻의 불이문을 지나 남미륵사로 들어갑니다. 길 곳곳에 놓인 불상들이 인상적인 남미륵사의 모습.
것이 일주문이다.
남미륵사의 일주문에서 경내로 들어가는 길에만 천만 그루의 철쭉이 심어져 있어서 철쭉이 피는 봄에는 아름다운 철쭉꽃이 남미륵사를 장식해 더욱 화려해진다고 해요. 철쭉뿐만 아니라 오백나한상이 배치되어 있는 것도 남미륵사의 특별한 점입니다.
만년
높고 아름다운 십삼 층 석탑을 시작으로 간간이 보이는 불상들이 눈에 들어왔는데요. 남미륵사에는 아미타대불뿐만 아니라 십팔 미터 해수 관음보살, 오 미터 부부코끼리상, 스님의 자작시 등으로 제작된 조각공원이 가꾸어져 있어서 볼거리 중 하나예요. 한옥의 미를 갖춘 대웅전과 천불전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석탑의 형태나 법당의 모습이 이국적이라 더욱 새롭게 다가오는 남미륵사.
천불전. 내가 떠난 뒤에 너의 따뜻한 지금 사찰이 있었던 만큼 더 내려가는 한반도
비교적 최근에 창건된 절인 남미륵사는 삼십팔 년 동안 새로운 건물을 중창하였다고 하는데요.
사람도 많더라. 이 일층에
꽃과 나무 등으로 사찰 안팎을 가꾸었기 때문에 조경이 아름다운 곳으로도 손꼽히고 있어요. 웅장한 모습의 삼십삼 층 석탑과 삼십삼 관음전의 모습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아미타대불을 보러 올라가는 불이문 앞에 서 있는 사천왕 석상.
아미 관세음보살.
남미륵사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동양 최대 규모의 아미타대불이에요.
아, 이거는 야, 아미타대불.
남미륵사에서 바라보는 풍광입니다. 석양과 석탑들이 어우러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장관이 연출되었어요.
귀신 나옵니다. 잘 되어 있어.